안녕하십니까. 입시는 이쌤에서 심학고등학교 영어 가르치고 있습니다. 저는 송승한입니다. 오늘 성적이 오를 수밖에 없는 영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서 영상 하나 준비했습니다. 1학기가 마무리되어 가고 있는 이 시점에서 2학기 때에는 어떻게 학생들과 함께 더 좋은 성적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저의 전략 들어가 있으니까요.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순서로는 심학고등학교 내신 흐름 먼저 파악한 후에 제가 자체적으로 제작하고 있는 365 DTD 프로그램 하나 소개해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관리 및 커리큘럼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유의미한 조금 의미 있는 몇 개의 성과만 좀 가지고 왔는데 6월달 초에 치러진 고등학교 3학년 평가원 모의고사에서 100점 만들어냈고요. 작년 9월 고2 모의고사에서 2년 동안 3등급, 4등급 왔다 갔다 하던 학생을 3주 모의고사 스킬 티칭에서 1등급 만들어냈고 지필평가 최고점은 96점, 이 안에는 서술형 만점 있다라는 거 빠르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심학고등학교 영어 내신의 흐름을 좀 살펴보면 교과서와 모의고사 플러스 외부 지문의 비중을 5대5로 유지하고 있다라는 점 파악할 수 있고, 지금까지 나왔었던 지필평가의 난이도는 평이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특히 1학년 1학기 중간고사와 기말고사에서는 서술형 문항 자체가 제외되었고 서술형 자체가 출제되지 않았기 때문에 학생들이 느꼈을 체감상 난이도는 굉장히 낮았을 것입니다. 기본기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심학고등학교다라고 결론 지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나왔었던 조금 평이한 시험이 앞으로 계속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심학고등학교의 지필평가 또한 난이도가 상승할 것입니다. 어려워질 것입니다. 학생들이 어렵게 느끼는 지필평가의 특징을 몇 가지 좀 살펴보면 선지 구성의 어휘 난이도가 올라가고 변형 문제가 많아지면서 변형 또한 까다로워지고요. 작문에서 서술형에서 보기문을 맞춰서 써야 되는 조건문 또한 까다로워질 것입니다. 앞으로 어려워지는 2학기 지필평가에 대해서 1등급의 조건과 훈련, 어떤 조건이 있고 어떤 훈련을 해야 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두 가지 한글 문장을 가지고 왔는데 낯선 문장을 정확하게 독해할 수 있는가, 낯선 문장을 정확하게 작문할 수 있는가, 이 두 가지 문장을 봤을 때 아, 나는 좀 자신감 있게 대답할 수 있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1등급의 조건에 들어가는 학생들이고, 이 조건에 만족을 하기 위해서 어떤 훈련을 해야 되는지 앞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성적이 오르지 않는 학생들의 공통점에 대해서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계획 없이 학습하고요. 반복 없이 복습을 하게 됩니다. 내가 무엇을 복습을 해야 되고 내가 무엇을 공부해야 되는지 잘 모르고 학습을 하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저는 이것을 학생들과 부모님에게 잘못된 학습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두 번째로 영어 노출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합니다. 시간이 부족해지기 때문에, 영어에 노출되는 시간이 부족해지기 때문에 학생들 몰아서 학습하게 됩니다. 몰아서 학습하게 될 경우 학습의 효과가 현저히 떨어지고요. 세 번째로 그날 외우고 그날 까먹습니다. 단어 암기에 대한 부분인데, 쪽지 시험 보기 위해서 그날 쪽지 시험 보기 위해서 그날 외우고 쪽지 시험 보고 나서 그날 까먹습니다. 그래서 100개를 외워서 30개만 시험장에 가지고 가는 것보다 60개를 완전하게 완벽하게 외워서 60개 플러스 알파를 시험장까지 가지고 가야 올바른 학습을 하고 있다, 올바른 암기를 하고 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잘못된 학습 방향과 비효율적 시간 투자는 성적 정체기를 만들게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그 정체기를 빨리 깰 수 있는 방법으로 고민 고민해서 만든 하나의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365 DTD 프로그램이라는 건데, 매일 읽고 매일 쓰고 매일 생각하는 것이 영어의 기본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영어의 기본기를 다지는 훈련 교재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DTD의 약자는 Day to Day라고 해서 매일매일 하는 연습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안에 들어가 있는 훈련법은 최소한의 단위, 단어에서부터 시작해서 문장으로 이어지고 그 문장이 어떤 구문을 가지고 있고 그 구문이 이런 구문이구나 라고 생각, 사고까지 이어지는 생각 연결 훈련법이고요. 목표는 언어는 반복 속에서 체화되고 체화된 만큼 성적이 된다라는 목표를 가지고서 만든 영어 체화 프로그램입니다. 이 안에 들어가 있는 훈련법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어휘는 반복을 통해서 학습을 하게 됩니다. 한 단어를 암기하기 위해서는 최소 8번의 작용이 필요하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밑에 보시는 How are you? I'm fine, thank you and you 라는 문장은 저희가 아마도 초등학교 때부터 8번 이상 서로 주고받으면서 말을 해왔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의식적으로도 How are you 하면 I'm fine, thank you and you가 나오는 것이고요. 독해 부분에서는 독해는 이미지화라고 적어놨는데 해설지를 버려야 독해다라고 써놨습니다. 추상적이고 굉장히 어려운 낯선 지문을 머릿속에서 이미지화해서 구체화하는 훈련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인생이라는 여정을 통해 매 걸음걸음마다 저 멀리 이어지는 수많은 길을 가지고 있는 교차로를 만나게 된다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시험장에서 이렇게 독해하고 있을 시간도 없고 그렇게 해서도 안 됩니다. 학생들 머릿속에는 단지 인생 살다 보면 교차로를 만나게 되지 정도로 이미지화를 해야 됩니다. 이러한 훈련법이 독해에는 적용이 되고요. 영작 부분에 있어서는 단계적 생각쓰기 훈련으로 서술형을 정복하게 됩니다. 나는 학교에 간다 정도도 쓰기 어려운 학생들이 있습니다. 혹은 나는 그녀와 함께 언덕에 위치해 있는 학교에 간다도 술술 써낼 수 있는 학생들도 있고요. 때문에 1단계에서 5단계로 나눠서 모든 학생들에게 적용 가능한 영작 구조화 훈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365 DTD는 영어를 습관화시켜서 내신 점수로 연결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상위권부터 하위권 학생들에게 모두 적용되는 프로그램이고 상위권 학생들에게는 서술형을 조금 더 단단히 완벽 대비할 수 있도록 목표하고 있고요. 중위권 학생들에게는 독해 속도와 정확도를 증가시키는 문법 및 독해 위주로 훈련이 들어가고요. 하위권 학생들에게는 문장 기본 구조의 원리를 익히는 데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내신과 모의고사에 모두 대비되는 영어 훈련의 정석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학생들과 함께 진행한 365 DTD 프로그램 진행 현장인데 카톡으로 학생들이 매일매일 인증해야 됩니다. 이번에 앞에서 말씀드린 대학 6월 모의고사에서 100점 받은 학생, 그 학생이 남긴 리뷰입니다. 학생들이 사용하고 있는 진도 교재와 워크북 교재 또한 자체적으로 편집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학생들이 필요한 부분 어디인지 필기할 수 있도록 넉넉하게 만들어 줄 수 있고, 왼쪽에는 학생들이 지문에 대한 흐름 정리할 수 있도록 정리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커리큘럼 살펴보시면 365 DTD는 매년 365일 진행되고 있고요. 내신 기간에는 내신에 특화된 365 DTD가 진행되게 됩니다. 그 외에는 특강에는 구문 특강, 문제풀이, 모의고사 스킬 특강이 진행됩니다. 이어서 학부모 데일리 리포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날 학생들이 얼마나 성취를 했는지, 수업 태도는 어땠는지, 클리닉 집중도는 어땠는지 말씀드리고 있고요. 과제 성취도, 단어 암기 테스트 결과와 DTD, 365 DTD는 어느 정도 진행하고 있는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숙제, 그날 다음 주에 혹은 다음 수업에 진행되는 숙제 표시해주고 공지사항 또한 작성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성적은 노력만으로는 오르지 않습니다. 올바른 방향이 있어야 하고 반복이 설계되어야 합니다. 2학기 그 반복을 체계적으로 설계한 365 DTD를 통해서 저와 함께 한다면 성적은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학생 한 명 한 명의 성향에 맞는 루틴과 전략을 통해서 점수로 증명되는 결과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심학고등학교의 송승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